두 가지가 있겠네요. 하나는 어떻게 resume를 쓰냐는 또 다른 것 같아요. resume를 그 연도별로 쓸 것이냐 아니면은 경험을 중심으로 쓸 것이냐. 사실 저같이 오랫동안 경력의 그 공백이 있는 분들은 연도를 다 쓰면 솔직히 너무 나이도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또 공백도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잖아요. 근데 그것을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신 있는 부분을 부각시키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experience를 먼저, professional experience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education을 쓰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community commitment or volunteering 그런 섹션을 써서 처음에 내가 나라는 사람이 무엇을 하고 싶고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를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어떠한 일을 찾고 있고, 그러니까 그 자기 summary로 resume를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 summary가 한 대여섯 줄 정도 되는 나라는 사람이 어떠한 일을 찾고 있고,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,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나는 내가 만약에 비즈니스 애널리스트의 그 role을 만약에 찾는다고 생각하면 내가 이미 그 안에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겠죠. 그러니까 I'm a proactive business professional who is looking for 뭐 analytic, business analytic and project management opportunity. And 그리고 그렇게 시작을 하면서 내가 했던 그 아주 내가 잘할 수 있는 그 기술, 스킬 뭐 이런 것들을 한 줄을 쓰고 그 다음에 그 내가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value를 한 줄을 쓰고 그러면서 내가 그러니까 well-rounded 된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것도 생각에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그 경험을 먼저 부각시키고 그 다음에 그 교육이라든가 어떤 연도가 나오는 거는, 그리고 사실 그 resume에 꼭 연도를 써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인터뷰를 하는 사람이 물어봤을 때는 당연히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은 그 단절의 그러니까 공백에 초점을 둔다기보다는 그 공백 동안 내가 무엇을 했는지, 내가 어떤 종류의 volunteer를 하고 내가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고 내가 사람들을 어떻게 manage했는지, 내가 나의 그 인간관계를 내가 어떻게 어떤 관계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, 예를 들면 authenticity가 나한테는 중요한 value라든가 아니면 open mind, open community를 build하는 게 나한테 중요한 그런 value라든가 그런 것들을 상대방에게 convince를 시킬 수 있으면 조금 더 그 갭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어쨌든 너무나도 운이 좋게도 그 컴패스 그룹의 한 디렉터께서 그 자기가 쓰고 싶은 사람을 링크드인을 통해서 찾다가 저한테 링크드인으로 메시지를 보냈어요. 그래서 우리 회사에 이러한 포지션이 있는데 혹시 관심이 있냐. 그건데 그런 경우는 제가 그 다음에도 job search를 많이 했지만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문 사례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의 job search는 resume를 굉장히 많이 보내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 한두 개를 보내서 그 인터뷰가 오지는 않고요. 정말 뭐 50개, 뭐 100개, 정말 그 양으로 승부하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렇다 해서 그냥 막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resume가 한 두세 가지 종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로서의 스킬을 부각시키는 resume가 있고 project management를 잘한다는 그런 aspect를 부각시키는 그 resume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컨설턴트로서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을 그러니까 이렇게 포함하는 그러니까 뭔가 매니저로서의 자질을 어떤 거를 갖고 있는지를 부각시키는 resume가 있거든요. Resume 그 경험 그 work history는 똑같아요. 근데 그러니까 스킬 섹션에 맨 처음에 스킬 섹션에 제가 보통 한 9개 정도의 스킬을 거기다 나열을 bullet point로 나열을 하는데 그 bullet point가 다른 거죠. 내가 자신 있는 어떤 분야에 어떤 스킬이 자신 있는 거에 따라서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뭘 듣고 싶어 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그것을 부각시키는 그 bullet point가 다른 거죠. 그래서 그런 그 resume를 그러니까 그런 타입을 정해서 그 타입에 맞춰서 그러니까 그 이제 그 resume를 이제 많이 보내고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지만 어느 정도 한 경력이 한 2, 3년 정도 넘게 되면은 한 3, 4년으로 넘어가다 보면 결국은 이제 recruiter가 reach out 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. 그러니까 이런 job이 있는데 너 혹시 관심이 있냐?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게 yes를 한다 해서 모든 게 다 되는 게 아니라 또 인터뷰 과정을 거쳐야 되잖아요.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인터뷰를 하겠다라고 내지는 관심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어떤 privilege가 분명히 한 3, 4년 후면은 조금 생기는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러니까 아까 그 링크드인을 통해서 그러니까 링크드인의 그 어떤 분들은 굉장히 링크드인을 활발하게 그 소셜 미디어의 장점을 활발하게 살려서 그 어떤 그런 그 post도 올리시고 또 뭐 좋아요 그 like도 또 누르시고 하면서 자기의 activity를 끊임없이 보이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그분은 조금 약하긴 한데 어쨌든 그런 것도 이 세계에 이 세상에 내가 이 professional world에 active한 그런 멤버라는 거를 존재감을 알릴 수 있는 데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진짜 그게 현실이고요. 또 특히나 제일 그 아이러니는 entry level 아니면은 뭐 2, 3년의 경력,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경력을 요구하지 않는 job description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recruiter가 찾는 사람은 그 비슷한 일을 해본 사람이겠죠. 그러니까 그 처음에 그 첫 barrier를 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. 지금 질문해 주셨던 것, 그 질문의 내용처럼 그 단기 채용을 적극 활용해 보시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대기업에서는 대학을 갓 졸업한 신입사원들을, 젊은 사람들을 약간 조금 더 저렴하게 고용해서 그 사람들을 키워서 그 회사 안에서 키워서 그 이제 좀 더 이렇게 높은 자리로 올라가게 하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이렇게 나이가 있는 상태에서 경력, 그 professional experience가 별로 없는 경우에는 고용주로서도 상당히 어려운 고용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너무 작은 임금을 주기에는 이 사람의 어떤 그 expectation이 왠지 있을 것 같고, 또 그렇다고 어떤 그 이 사람의 지금 예를 들면 저 나이 같은 경우에는 제 친구들은 만약에 계속해서 일을 하지, 그러니까 일에 공백이 없이 계속 일을 했다면 지금 뭐 CEO, 그러니까 디렉터나 뭐 executive나 뭐 그 정도의 레벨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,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는 터무니없이 그런 experience가 없는 사람을 갖다 쓰려고 하니까 고용주로서는 당연히 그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. 결국은 그거는 인터뷰 안에서 조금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resume에는 상당히 한계가 있고요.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그 일렬할 수 있는 것들이 한계가 있잖아요. 근데 인터뷰를 하다 보면 그 인터뷰에서 그 사람, 그 매니저와 저와 <laughs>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경우도 많고요. 그리고 그 나이에 상관없이 그 매니저가 찾는 사람은 내가 이 사람한테 이거를 맡겼을 때 이 사람이 이것을 책임지고 해낼 수 있는 사람이냐라는 그 확신이 들었을 때 그 사람을 뽑는 거잖아요. 그랬을 때 우리가 아이를 키우면서 그동안의 그 인생을 살면서 그 쌓아왔던 그 나도 모르게 쌓아왔던 어떤 그 내공 내지는 그 경험 그런 것들이 쓰여질 수 있는 거죠. 이 사람한테 내가 네가 나한테 이런 좀 이런 그러니까 이런 이러한 지금 그 responsibility를 내가 받는데 그 responsibility 중에서 나는 이런 거 이런 걸 할 수 있을 것 같다. 네가 나한테 이런 기회를 주면 나는 그것을 감당하고 그 결과물을 너에게 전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그 convince를 시킬 수 있으면, 확신을 줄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훨씬 더 가능하고, 그런 경우에 한 가지 저희가 한국에서 온 미국인으로서 그 문화 코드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겸손이 미덕이고 그리고 나를 너무 나세우지 않는 것이 어떤 그 예의라면, 미국 사회에서는 좀 더 직설적인 화법 그리고 좀 더 그러니까 straightforward한 그리고 그냥 그러니까 있는 것은 있는 거고 없는 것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조금 잘해요다라고, 그러니까 겸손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잘할 수 있다라고 그 사람한테 확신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confidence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연습을 해보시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특히나 우리가 그 전업주부로서 그런 연습을 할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. 근데 그러니까 내가 결국은 그게 이민자로서 그 영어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 얘기인데, 그 내가 그 사람한테 말하는 거는 그 사람이 나한테 내가 이민자로서 얼마나 영어를 잘하는지, 얼마나 지금 이 앞으로 일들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는 사실 그 사람이 이미 resume를 봤기 때문에 이 사람의 스킬이 얼마큼 될 거라는 거는 이미 그 매니저가 잘 알아요. 그랬을 때 그 매니저가 그 인터뷰에서 가늠을 하는 것은 과연 이 사람이 소프트 스킬이 얼마나 있는지, 그리고 이 사람이 얼마나 책임감이 있는지, 그리고 그것을 감당해낼 수 있는 어떤 그 grit이나 그 어떤 그 내적인 확신이 있는지, 그런 것들을 보려고 인터뷰를 하는 거잖아요. 그랬을 때 그 자기가 평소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조금 자신 있게 말하는 것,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문화적인 코드 차이를 이해하고 그것을 통해서 잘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, 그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내가 그러니까 공부를 하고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 회사의 그 프로젝트의 그런 자동 인식에 관한 그런 프로젝트 일을 하다가 아이를 키우면서 집에 있게 되고, 아이들이 어렸을 때 집에 있는 것들이 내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것들을 기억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아이들과 감성을 공감하는 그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그 시간을 내가 같이 보냈고, 그런 시간 동안 나는 그 지역 활동, 지역 사회 안에서, 그러니까 학교를 통해서 아니면은 그런 그 비영리 단체를 통해서 이런 식의 봉사활동을 했고, 그런 그 봉사활동을 하면서 나는 어떠한 역할이 나한테 맞는지를 알게 됐다. 그래서 그 역할을 내가 직업사회 안에서 쓰고 싶고, 너네가 마침 그런 그 포스팅을 냈기 때문에 나는 이 역할을 한번 감당해 보고 싶다. 뭐 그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 사람이 뭐 얼마나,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몇 년을 단절이 있었냐라고 직접 물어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게 어떤 면에서는 약간 discrimination이 될 수 있는 요지가 있기 때문에 그 매니저가 저보고 어떤 연도나 뭐 그 시간의 단위나 이런 것들을 직접 대놓고 물어보지는 않고요. 단지 그 사람들이 걱정하고 그 사람들이 알고 싶은 거는 네가 지금 직업 세계에서, 그러니까 그 회사 생활을 안 한 지가 굉장히 오래되는데 과연 네가 회사 생활을 할 수 있겠냐. 많은 사람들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그 사람들과 함께 팀워크를 이뤄나갈 수 있겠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잖아요. 그랬을 때 꼭 우리가 회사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아줌마들과도 이미 팀워크가 되고 또 그리고 또 학교에서도 아이들과도 가족 안에서도 또 그리고 내가 또 관심 있는 분야의 그 소셜 미디어에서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분명히 팀워크를 이뤄나갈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갖고 있다라는 거를 상대방에게 얘기해주고 전달해주는 것. 그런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저는 그 링크드인에 먼저 summary를 먼저 썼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그 job을 썼는데 그 job을 쓸 때 제가 아까 그 World Trade Center 타코마라는 그 국제 무역협력 센터에서 잠시 pro bono work를 했다고 그랬잖아요. 그 pro bono work이라는 게 사실 결국은 봉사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서 Senior Research Analyst를 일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나에게 그 타이틀을 주고 사실 일을 하는 거는 직장하고 똑같이 일을 했어요. 단지 돈을 안 받았다는 거지. 그 돈을 안 받았기 때문에 거기에 pro bono work이라고 제가 specify를 했고요. 그리고 하지만 거기서 한 그 일의 그 task의 task 그 종류는 지금 어떤 직장에 가서 일을 하는 거랑 별로 다르지 않았어요. 예를 들면 그 리서치 그 프로세스를 manage하는 것, 그리고 클라이언트와 그 상담에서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것을 내가 그 requirement를 작성하는 것, 그리고 또 그 리서치 그 vendor들을 manage하는 것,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하나씩 그 리스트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봉사를 하는 그리고 또 예를 들면 그 학교의 그 학부모회에서 저는 그 treasurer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 재무 담당을 한다고 그러죠. 결국은 뭐 그 수입 지출을 그 작성하는 그런 것뿐이 아니지만 그런 그 treasurer를 했다라는 것이 그 사람들한테는 내가 financial 그 statement를 이해하고 있다라는 거를 그 사람들한테 인식시키는 하나의 그런 그 bullet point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이런저런 그 가정에서 사회에서 그 지역 그 사회 안에서 이렇게 저렇게 그 경험들을 한 가지 한 가지 포인트들을 과연 그 직업 그 responsibility와 어떻게 연계를 하는지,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스킬과 그 걔네가 요구하는 그 responsibility와 어떻게 매치가 되는지 한 세 개 정도를 중점적으로 설득을 시키려고 <laughs> 하는 그런 인터뷰 스킬이 좀 effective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 학부모회를 제가 참여해서 미팅을 하고 그 미팅이 상당히 formal하잖아요. 그 미팅이 돌아가는 거를 제가 배우고 아, 사람들이 이렇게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미팅을 하는구나. 이런 언어를 쓰는구나. 이런 interaction을 갖는구나. 뭐 이런 것들을 저는 그 안에서 배웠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네트워크가 그러니까 한 가지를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그 parent를 통해서 예를 들면 이제 그 parent 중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같은 분야에 일하는 사람들도 꽤 있었고, 그리고 또 그 뭐 정보를 좀 줄 수 있는 사람들도 있었고, 분명히 도움이 되었어요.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 링크드인에 제가 처음에 저한테 그 approach했던 그 매니저가 사실 그 매니저도 몰랐다고 했는데 그 알고 보니까 neighborhood였어요. 그래서 자기의 우선순위와 자기의 가치에 상당히 관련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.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그 자기의 그 priority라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정말 그 직업이라는 것이 내가 돈을 벌기 위한, 그러니까 내가 돈을 벌기 위한 그런 어떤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어떤 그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, 어떤 경제적인 어떤 그런 데 좀 더 공헌을 하고 싶다, 그리고 나 우리 집에 그것이 필요하다라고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내가 뭔가 우리 가족만의 일이 아니라 조금 더 넓은 범위의 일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그 사회 참여적인 차원에서 그 직장을 찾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이고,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 그런 그 가치 순서에 따라서 우선순위 순서에 따라서 그 대답은 달라질 것 같은데요. 저 같은 경우는 효과를 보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그때 사실 보수를 받지 않고 한 2년 정도 일을 했었는데, 어차피 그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 대신에 그 타이틀을 주고 그 일을 시키는 데 있어서 상당히 우호적이었어요. 그러니까 얼마든지 시간이 자유롭고, 그리고 내가 그 결과물을 내는 한은 내가 얼마든지 아이들 pick up을 하면서 그냥 그 리서치의 그 deliverable만 제가 그 사람들한테 주면 됐었거든요. 그 대신에 그 사람들이 내가 직장을 찾았을 때 reference를 잘 써줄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내 resume에 그러니까 내가 뭔가 일을 했다라는 어떤 그런 경험란을 <laughs> 채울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또 미국 안에서 또 어떤 비즈니스 영어를 좀 더 숙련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물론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먼저 저는 그런 경험을 먼저 해보고 싶었고요. 또 그런 그 경험이 쌓이다 보면 또 그러니까 보수 부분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.